그렇다고 합니다.
출발!
야, 그레이 티어가 뭐냐? 이거 아이언 티어냐? <laughs> 어, 그러네.
몰라, 아무튼 개 못한다는 거겠지.
<laughs> 출발.
출발! 출발!
출발. 또 초과 쌀 거니 혹시?
그럼 난 이번 시즌 초가스에 인생 바칠 거야.
그렇구나. 음. 야, 저기 봐봐, 저거. 저거 맞춘 거 봐봐. 개 귀엽잖아.
아니? 별론데? 난 강도깨비 원툴로 갈 거야 앞으로.
알았어. <laughs> 야, 우리도 맞추자. 저 귀엽다.
아니? 난 강도깨비밖에 없어. 그럼 강도깨비는 누가 챙겨주는데?
알았어.
난 강도깨비로 살 거야.
그래. 롤체 구이야. 어, 또 뒤집개인데? 뭐야, 이거 확률 희귀하다더니.
나는 돌연변이.
어, 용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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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병.
응애.
나 이번에 용병 간다. 말리지 마. 아무도 말리지 마.
왜 병병병 따라가?
용병 재밌어 보이던데. 용병 간다.
가사딘. 오늘의 돌연변이 뭘까요? 야, 이거 초가스, 초가스판이다.
어? 돌연변이는 <gasps> 우와, 우와, 오, 신기하다. 매 게임마다 변경되네.
어이.
요들 아니면 용병 간다.
요들하자.
갑자기?
내가 요들 두 개 사놨어.
<laughs> 그거 보내줄 거야? 삼성 만들어서 보내줄 거야?
그럼. 그럼.
오케이, 좋아.
누나도 초가스 집어줄 거잖아.
그럼.
라이엇이 개 문제라니까?
오, 오.
아니 기본을
우와, 이거 라운드마다 무료 상점 새로 고침 획득합니다. 이거 좀 좋아 보이는데? 아, 이거 좋아요?
없는걸?
나 이걸로 해야지.
이거밖에 없네 뭐.
와, 이러면 나 무료로 한 번 돌릴 수 있는 거구나.
아하! 누나 요들하지 마.
왜 또?
나 돈 모아야 돼. 누나 거 모아줄 돈 없어.
그렇게 말하니까 서운하다, 얘.
<laughs> 보익부 비닉빈 떠버렸어. 보익부구나 그냥.
어, 몰라. 어, 나도 졌어, 근데.
그럼 순보를 쓰네.
<laughs> 좋아. 어. 우리 피 짱 없어. 우리만 팔십 대야.
난 초가스.
어, 백스. 지, 집게 백스다.
뽀삐 줄까?
이성이야?
어.
어, 보내줘.
걸려.
아하, 나이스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네.
뭐 필요하신 거 있은가요?
초가스요.
아, 좋았어요. 네, 좀만 기다리세요.
네.
아이템 꾸러미, 추방자, 학자의 심장. 와, 셋 다 너무 구린데?
Oh no.
그나마 학자? 추방자 어때? 아, 하딩 때문에 학자야? 싫은데? 추방자 할 건데? 간지나는 이름 선택했다. 자, 이거 다 하나씩 써. 자, 너네 다 추방자야. <laughs> 네? 음. 오, 야, 잠깐만. 야, 배치 이따위로 했더니 암살자한테 다 <laughs> 각개격파 당하고 있네? 개웃기네. <laughs> 야, 이거 암살자 덱한테 너무 최악이다. 아, 개세게 맞았어. 심지어 더 왔어. 너도 졌구나?
그럼. 쟤 왜 이렇게 커? 거의 풀피네?
와, 피 구십구구나. 우리 왜 피 삼십칠밖에 없어?
아니야, 원래 지는 쪽이 유리해 초반에.
아, 그래?
야, 나 초가스 이성 됐는데 보내줄까?
당연하지.
배달이요.
네.
아이고, 공짜리 롤이니까 한번 해야지. 어, 야, 너 룰루 이성 아니냐?
룰루 이성인데?
어, 나 룰루 보내주면 삼성 되긴 해. 룰루루. 오케이, 룰루 삼성.
다 팔아 그냥 이제. 삼거결은 못 참지.
나 살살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누구 온다! 야, 우리 팀은 언제 와? 우리 깐부 언제 와? 얘 나 농락하잖아!
나 좀 있으면 초가스 왕대박 되니까 좀만 기다려.
어? 내가 이겼어? 어, 내가 이겼어! 어, 야, 쟤, 야, 쟤 깐부 불러왔는데 내가 이겼어.
나 믿으니까 그러는 거지. 난 너 없으면 안 돼.
어, 야, 내가 왔어.
어! 누나가 왔어.
<laughs> 야, 나만 믿어. 초가스 밥 먹여줄게.
엄. 오, 이겼어.
밥을 안 먹네, 근데.
말도 안 돼.
이겼어. 야, 봐봐. 누나가 다 해준다. 야, 우리 피 이십밖에 안 남았다, 이제.
Oh no. 아니야, 나 이제 진짜 진짜 시작이야. 진짜 진짜.
진짜 시작이야? 오케이, 확인.
나 초가스 삼성이야. 나 진짜 시작이야.
어, 초가스 삼성, 오케이. 음.
나 지금 누가 진짜 초가스인지 승부 중이야.
어머. 나 졌성. 그래, 한번 볼까?
넌 가짜야.
<laughs> 오!
내 초가스가 진짜야.
야, 얘는 가짜네.
그럼. 어이, 죽어.
어, 오!
나 이제 시작이야. 기다려.
나이스. 공기를 씹어. 어? 아, 사이버네틱 이식술 그만 좀 나와라. 금속 탐지기. 단결된 의지. 다 별로다, 그지? 다 좀 개구리인데? 그지? 그나마 <laughs> 사이버네틱이 낫겠는데? 아까 욕해서 미안합니다, 사이버네틱 이식술님.
마저 감소해가지고
한 개만.
초가스.
아, 조졌다. <laughs> 아, 백스 안 나와. 백스 잡은 애가 있나? 기억이 안 나지?
음, 체력이랑 연계가 되는구나 얘가.
아, 이겼는데 뭐 이상한 거 또 왔어. 아, 이놈들아, 저리 가라. 내, 내가 네 친구 겁나 발라놨거든? 오케이, 별거 아니죠? 아닌가? 별거 있나?
와와와와
별거 있나? 아니지, 별거 없지.
와와와와.
죽어!
워모그, 난 워모그 좋은지 잘 모르겠던.
뒤져! 오케이.
카이사가 그렇게 세?
아, 백스 한 개가 안 뜨냐, 어떡해. 아, 어쩔 수 없다. 이거 다음 턴에 완성 확정이네.
야, 너 이거 먹어라.
아, 이제 난 더 이상 먹을 템이 없긴 한데.
너 뭐, 뭐야?
가엔도 괜찮은데.
나 깨달아버렸어. 이건 총검이야.
어!
맛있, 맛있어?
미안해.
그럴 수도 있지.
베이가, 베이가 줄 생각에 그만. 아,
나 왜 한 칸 비어 갑자기?
이게 깐부냐?
뭐지?
아, 이제, 이제 베이가 나오네. 어휴. 근데 유미를 빼면 약간 불안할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근데 유미가 왜 잔나한테 붙어있어? 이...
Oh no.
아니, 유, 우리 팀 유미 뭐함. 아니, 우리 백스가 아파하고 있잖아.
오!
백스한테 붙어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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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카이사가!
오, 됐다.
가스야, 카이사를 먹어! 가스야, 카이사!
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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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빨리 와! 빨리 와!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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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겁나 많이 데리고 왔어.
내 초가스 아파!
겁나 많이 데리고 왔어.
아싸!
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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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초가스 좀.
좋아, 좋아.
카이사. 나 카이사가 싫어.
신, 친구 무선, 무선 데리고 여행. 마! 이게 깐부다.
어. 아니, 왜 또 아홉 칸이야, 왜?
좋아. 어, 드디어 ㅇyㅇ 군주 나왔다.
그래도.
왜 자꾸 브라움을 찾지, 근데 애들이?
뭐, 문제 없지, 문제 없지. 난동꾼만 빠진 거야, 지금.
브라움이 뭐, 뭔가 좋은가?
난동꾼. 별거 아니야, 난동꾼. 일단 카이사한테 고연폰 줘.
요들군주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넌 할 일 다 했어, 뽀삐야. 잔나 어디 갔어, 근데?
카이사 어딨니?
잔나가 사라졌어.
카이사 어딨니? 죽었니? 카이사 어딨니?
오케이, 좋아. 오케이. 한 명 보냈고.
도와줘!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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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카이사 죽여줘! 카이사 죽여줘!
누나 간다, 누나 간다! 뭐, 뭐 되나, 이거? 내가 뭐, 뭐, 아니야, 어, 노력은 해볼게.
카이사 죽여! 카이사 죽여줘! 카이사 죽여줘! 누나 어디 갔어?
나 사라졌어.
하지만 내 초가스?
어, 초가스가?
신이 신이야. 내 초가스 씨.
아이고!
아!
야, 카이사가 진짜 세다. 아씨, 피 일 렐 남아가지고 이거 좀 약간 애매하네.
나 이거 쓸 줄 모르겠으니까 누나 이거 그냥 써.
뭔데? 잉? 뭐야, 뭐 이렇게 많이 보냈어?
몰라, 나 그거 쓸 줄 모르겠어. 나 그거 써 그냥.
어... 그래? 어, 피바랑 무대? 공속 룰루 간다. <laughs>
없어. 내 초가스!
야, 잔나를 빨리 찾았어야 됐는데. 아까부터 랩업 치라고 그래, 왜?
모르겠다. 얘는 이기겠지?
얘는 이길 것 같은데, 나? 우와, 바이 왜 이렇게 세? 아, 이겼는데 저기 쟤네 뭐 왔어! 우리는 언제 와? 우린 안 와? 우린 안 와?
누나, 나, 나 좀 오래 걸려 가는데.
우린 안 와?
나 가는데 좀 오래 걸려.
우린 안 와? 쟤네 뭐 왔어?
나 이기긴 할 거거든? 어, 근데 이기는 거 아니야?
뽀삐 육 개월 구독 연장 감사합니다. 어, 그러게 이겼네? 뭐야, 오케이 이겼어. 아싸, 이겼지롱.
어, 나도 이겼어.
히히. 다행이다.
저 카이사 죽어도 먹어야 돼.
야, 우리 이 등이다 그래도. 카이사? 오케이, 내가 먹을.
저 카이사 주면 게, 아, 내가 먹을게, 내가, 내가.
내가 뭐, 어? 아, 너가 카이사가 필요해.
카이사 주면 게임죠.
그럼 나는 무대밖에 먹을 게 없다. 무대 베이가 주고 총검이 없는 게 좀 아쉽네. 이제 뭐 할 게 없긴 하다. 이제 더 그냥 하늘의 뜻에 맡기는 거밖에 없는데. 근데 직스 빼면은 요들 육 시너지가 사라져.
또 카이사야? 아니, 카이사를 포커싱을 해주면 좋겠다, 애들이 좀.
그런 기능은 없어.
오케이, 나 이겼다.
카이사 좀 죽여줘 제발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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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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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카이사 죽이면 게임 이겨. 카이사 죽이면.
근데 어, 되나?
어 이겼는데? 이겼어.
카이사, 카이사, 카이사. 어, 이거 니 카이사구나!
이겼다.
<laughs>
내 카이사네?
니 카이사였어. 오케이. 필요 없대.
우주에서 제일 센 초가스 덱이야 지금.
오케이.
그냥 이거 먹어라.
어, 침장을 베이가가 맞아버렸네, 근데? 그래도 베이가 쓰긴 썼다.
카이사. 내 카이사냐 이거? 내 카이사구나. 내 카이사는 죽었네? 저 카이사는? 저 카이사 죽여야 돼.
나 이겼어, 간다! 나 이겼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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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빨리 와.
빨리 가, 빨리 가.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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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
저 카이사 죽여줘.
빨리, 빨리. 기다려봐.
저 카이사 죽여줘. 됐다. 다 잡았다.
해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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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게.
다 잡았다. 백스야. 백스야.
백세야, 오케이!
됐어. 이겼다.
됐어, 됐어, 됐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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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잘 되고 있어. 와, 나 두, 두 턴만 지나면은 저거긴 한데 그 전에 끝나겠다. 브라움이 뭐라고? 너네 브라움 왜 이렇게 좋아해? 협곡에서 브라움 하지도 않으면서 이 나쁜 놈들아.
이러면은 이제 우리가 빡칠 줄 알겠지? 안 빡쳐 새끼들아. 나가 임마.
어, 뭐야? 어, 나갔어? 아, 뭐야? 아, 쫄티.
이러면 우리가 빡칠 줄 아나 보지?
아. 야, 이거 다음 턴에 나 삼성베이가 되니까 그냥 도망갔네, 이거.
우리끼리. 아하! 음, 니들 어차피 졌어. 안 빡쳐.
얘 이러면은 근데 전투를 어떻게 해?
그냥 안 하고 끝나는 거지 뭐.
아, 그냥 바로 이렇게 터지는구나. 아.
나가 자식들아.
응, 쫄았쥬. <laughs>
너무 이지한데?
재밌다. 아, 일 등 뭐 두 판만에 일 등 했네.
그럼.
아, 어떻게 이겼냐? <laughs> 야, 좀
아니, 이 게임을 사십일 분을 했다고 지금?
진짜? 이 게임을 사십일 분을 했다고? 와, 진짜 걔, 걔 집중해가지고 그런가 한 십오 분 한 줄 알았어. 야, 진짜 일 피로 이제 몇 번 버텼냐? 야, 우리 좀 잘한다.
그럼.
우리 약간 좀 잘 맞는 듯?
그럼. 우리 요들 초가스 투툴로 한번 갈 때까지 가볼까?
어, <laughs> 한 번 더 고? 가자. 아, 재밌다, 이거.
그럼 내 초가스 덱이 조금씩 완벽해지고 있어.